드디어 문재인 대통령의 중국 방문 일정이 나왔는데요. 십삼 일부터 십육 일까지 십이월 중으로 방문한다는 걸 합의를 했었잖아요. 그래서 문재인 대통령과 시진핑이 이제 세 번째 만나는 거죠.
국빈 방문입니다.
네. 그러면은 그거 궁금해진다. 자금성을 통째로 내줄까요?
지켜봐야겠네요. <laughs>
일정이 십삼 일부터 십육 일이면 십삼, 십사, 십오, 십육, 삼 박 사 일이잖아요.
음.
꽉 찬 삼 박 사 일인데 도대체 한중간에 정상끼리 할 이야기가 무엇이 이렇게 많을까? 보통 일 박 이 일이나 이 박 삼 일이거든요.
근데 미리 예고하는데요. 만약에 문재인 대통령한테는 자금성을 통째로 안 내주면 그게 뭐 홀대받았다 이렇게 또 공격할 세력들이 분명히 있다.
맞아요.
근데 문제는 그게 중요한 건 아니다.
맞아요.
왜냐하면 사실요, 트럼프는 또라이 대접한 거야. 생각해봐요. 좋아하고 할 사람이 트럼프지만 문재인 대통령은 불편해할 사람이에요.
음.
그러면 거기다가 자금성은 통째로 내줄 테니까 거기 와서 주무시고 가시죠? 그렇게 안 했다고 문재인 패싱이라고 또 공격할 세력이 있단 말이에요. 옵션 열기처럼.
저는 이게 이제 이박 삼 일이 아까 어, 명정님이 얘기를 했는데 어쨌든 사드의 앙금이 지금 남아있단 말이죠. 이것과 관련해서 경제보복이 아직 덜 풀렸단 말이죠. 이 문제도 지금 매듭을 지어야 될 것이고, 그 다음에 이제 더, 어, 어, 우리가 기대할 수 있는 것은 그러니까 충칭의 임시정부의 역사기념관 등을 지금 방문할 예정이라는 거 아닙니까? 그러면 지금, 음, 어쨌든, 어, 일본에서 민감하게 반응한 이유가, 그리고 국내 세력의 친일, 극우, 그다음에 친미 세력들이 굉장히 이제 우려할 것입니다. 왜 그러냐면 우리의 정부의 뿌리를 찾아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어쨌든 일본에서는 굉장히 지금 민감하게 반응하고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자기들이 또 왕따 되는 거 아닌가 하는 왕따, 왕따 트라우마에 지금 일본이 지금 시달리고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어차피 지금 일본인들은 우리한테 중국이나 우리가 같이 힘을 합쳐서 일본군과 싸웠던 그게 있는 거지 않습니까? 그런 역사적인 함의를 같이 공유하려고 가고 있기 때문에 이박 삼 일이, 삼 박 삼 일이 지금 필요한 것이고요. 이렇게 해서 종합적으로 지금 이 정부의 뿌리를 찾아간다는 의미에서 중국과 매우 우호적인 관계를 유지하고 또 발전시켜 나갈 것이고요. 그 다음에 그 바탕을 속에서 경제가 아, 일부 지금 해제가 돼 있는 전면 해제의 선물을 갖고 오지 않겠느냐라는 것이고, 우리 입장에서 보면 동북공정에 대해서 일부 지금 문재인 대통령이 브레이크를 걸로 가는 게 아닌가 하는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실제로 지금 연변 쪽에서는 굉장히 이게 심하고 있는데 우리 대통령이 거기를 찾아가서 과거에 우리 임시정부들을, 어, 역사관을 쭉 둘러보고 어떻게, 에, 이후에 이제, 에, 중국과 그다음에 한반도의 평화를, 평화에 대해서 어떻게 결과를 가져올 거냐, 굉장히, 어, 주목되는 대목이에요. 그래서 저는 이번 계기가 굉장히 한국인들한테 큰 선물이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예, 그리고 이게, 어, 사전에 조율 없이는 이, 이렇게 오랫동안 머무르질 않거든요. 그럼 사전에 뭔가 심도 있는 논의를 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서 이걸 이제 반대하는 세력들은 어, 이제 미국과 일본인데요. 그다음에 국내 이제 극우 세력들, 어, 한반도의 평화를 반대하는 세력들이죠. 이 세력들이 에, 이제 전쟁, 전쟁 발발론, 선제 타격론으로 아마 이 지금 문, 문재인 대통령의 중국 방문에 대해서 어, 음해하고 또는 거기에 대해서 모략질을 해댈 겁니다. 최근에도 지금 계속 나오고 있죠. 선제 타격론이 미국에서. 그러니까 이런 거는 실제 타격이 아니라 이런 중국과 좀 더 가까운 우호적 관계를 형성하려고 하는 문재인 정부 또는 우리 국민들의 염원들을 꺾어버리고 어, 전쟁의 불안 속에 공포에 만들려고 하는 기득권 적폐 세력들이 있는 거죠. 그래서 제가 볼 땐 굉장히 높게 어, 큰 선물이 가져올 거다 저는 기대가 됩니다.
예. 박수현 청와대 대변인이 이제 브리핑을 했는데요. 일단 그 내용을 한번 들어봐야 돼요.
문 대통령은 시진핑 주석과의 정상회담과 국빈 만찬, 리커창 총리를 비롯한 중국 주요 지도자들과의 만남을 통해 수교 이십오 주년을 맞은 한중 관계의 발전 현황을 평가하고 미래의 발전 방향을 협의할 예정입니다. 북핵 문제를 평화적으로 해결하고 한반도의 평화를 정착시키기 위한 협조 방안과 역내 및 국제 문제 등 다양한 상호 관심사에 대해서도 협의할 것입니다.
청와대 쪽에서 밝힌 것만 보면은 이번 방문에서는요. 이번에 아세안 갔을 때, 뭐 에이펙 갔을 때는 짧게 짧게 만나잖아요.
그렇죠.
근데 지금 중국의 이십오 주년 기념으로 가는 부분이라 뭔가 이벤트성도 있어요. 그래서 공식 환영식도 하고 단독 정상회담도 하고 확대 정상회담도 하고 국빈 만찬도 하고 또 관련해서 친교 행사 같은 걸 해서 굉장히 오랜 시간 동안 시진핑과 여러 번 만난다는 거예요. 자주 만나면은 오해도 풀리게 돼 있고 뭐 이제 오해는 이미 풀었다고 하지만 아예 봉합한 거냐, 아니 임시로 이렇게 덮어둔 거냐, 뭐 여러 방식으로 지금 의견이 나오고 있는데 이제 중국과의 관계가 사실상 이 정상회담을 방중을 계기로 정상화가 다시 돌아올 것이다. 이미도 지금도 그 분위기를 만들어가고 있지 않습니까?
음.
우리나라 교역 제일 대 국가예요.
그것뿐만 아니라 한반도의 평화 정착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중국과 우리는 우호적 관계를 유지해야 되고, 그다음에 이제 일방적으로 미국에 치우쳐져 있는 정치적 성향, 그다음에 사회적 성향들을 올바로 바로 잡는 데 있는 것이고요.
음.
그다음에 이 결과에 따라 우리가 주체적으로 서느냐 아니면 아, 종식적으로, 어, 종속적으로 우리가 살아가느냐의 관건에 달려 있어요. 그래서 굉장히 중립 외교를 펼치는 데 있어서 한쪽에 기울어져 있기 때문에 바로 잡는 데 굉장히 이제 큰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그 중에 가장 핵심 중에 하나가 시진핑과의 정상회담 말고 가장 핵심이 이제 충칭 방문하는 건데요.
그렇죠.
그 충칭이 천구백사십 년대부터 사십오 년까지 해방을 맞을 때까지 김구 주석이 이끄는 임시정부 청사가 있던 곳이고, 다음에 한중의 반일 연대라는 관점. 지금 중국은 일본이 엄청나게 싫은 거고 위안부 합의 이런 부분도 뭐 그게랑 연관이 있는 거라서 충칭을 방문하는 것 자체, 뭐 임시정부도 있고 광복군도 있고 하는 그 부분도 있고요.
우리나라 기업들이 굉장히 많이 진출해 있는 곳이기도 하고 그래서 충칭에 가면은 대통령의 메시지가 나올 거 아니에요.
맞습니다.
아, 여기가 이제 일본과 싸웠던 임시정부의 거점이었구나. 뭐 이런 얘기가 나오면 아베는 이제 불편하기 시작한 거지. 저번에 그 독도새우랑 좀 연관을 지으면 우리가 확대 해석하는 건지 모르겠지만 문재인 대통령이 충칭에 갔다.
그렇죠.
거기서 내놓은 메시지를 보면 앞으로 정말로 일본을 패싱하고 미국과 직거래하면서 일본을 정말 왕따로 올 것인지 그 모든 정책들이 거기서 나오는 메시지 하나하나에 담겨 있지 않을까 생각해 보네요.
더 그 다음에 이제 이, 이게 협상이 됐다는 게 저는 대단한 게 뭐냐면 동북공정으로 지금 혈안인 중국이 어, 문재인 대통령이 이곳을 방문하는 순간 자기들 역사로 만들려고 했던 이, 이 임시정부를 이제 우리의 역사로 가져온다는 의미에서 어쨌든 동북아의 어쨌든 세력 균형과 평화에 굉장히 기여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고, 그다음에 이후에 연변 쪽에 지금 저희가 완전히 손을 대지 못하고 있는데 이곳에도 진출할 수 있는 교두보를 확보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서 의미가 굉장히 높습니다. 그러니까 사회적, 경제적, 문화적으로도 굉장히 이 방문이 뜻이 있는 거기 때문에 아마 우리 한국인들한테 큰 선물을 하나 갖고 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박수현 대변인이 브리핑에서 말한 문장 안에 사실은 우리나라가 한중 정상회담을 통해서 얻고자 하는, 중점적으로 바라보고자 하는, 여기서 한 발 더 나가면 이미 협의된 사항인 것이 다 나와 있어요.
음.
첫 번째는 한중 수교 이십오 주년을 맞은 한중 관계의 발전 현황을 평가하고 미래 발전 방향을 협의할 예정. 이것은 한중 관계의 봄날이 다시 온다라는 거 이미 협의가 끝났다는 이야기고요. 그리고 북핵 문제를 평화적으로 해결하고 한반도의 평화를 정착시키기 위한 협조 방안과에서 요 문장은 북핵 문제에 대해서 이제는 확실하게 한중 간의 공조 시대가 왔다. 공조를 할 거다라는 발표가 날 거라는 예상을 할 수 있고요. 마지막 문장 역내 및 국제 문제 등 다양한 상호 관심사에 대해서도 협의할 것. 이것은 세계 외교 관계 내에서 역내나 이 아시아권이나 역외 그 외 많은 지역에서도 한중 간의 외교 관심, 외교 분야를 같이 손잡고 외교 분야에 나가겠다라고 하면서 지금 충칭을 방문한다는 것은 중국의 일대일로의 거점 도시이고 여기 시진핑이 공을 들이는 곳이기 때문에 시진핑에 대한 답례로 방문하는 효과도 굉장히 큰 거예요.
음.
음.
어, 그렇다고 봤을 때 사실은 여기에서 중국 측의 입장은 조금 빠져 있는데 중국 측은 여기에 아까 푸나님이 얘기한 것처럼 사드 문제가 아마 더해질 건데 대한민국의 그 대통령이 가서 중국과 협의할 수 있는 사항, 그리고 협의가 끝났고 사실은 가서 만나서 어, 자세한 것을 협의하지는 않고 이미 조율이 다 끝난 거거든요. 그래서 이 세 개의 큰 맥락은 이미 끝나 있다라고 봤을 때 이번 겨울에 평창올림픽을 치르는 그 중간에 지금 십이월부터 이월 사이에 이 북한과 우리나라와 중국과 미국과 이 긴장관계가 형성돼 있던 북핵 문제로 인해서 이 긴장관계가 형성돼 있던 것이 어느 정도 물꼬가 트일 수 있는 촉발제가 될 수도 있다. 이렇게 좀 예상이 좀 가능합니다.
예. 명정님 말씀이 맞아요. 합의가 된 사항들을 발표하는 거잖아요.
그렇죠.
미리 다 조율이 끝났어. 만나기만 하면 되는 거야. 사실 알고 보면은. 어, 어.
만나서 발표가 남았죠.
근데 문재인 대통령이 칠 대 종단 지도자들과 만나가지고 한 말 중에 이런 얘기가 있어요. 우리 동의 없이 한반도 군사행동은 있을 수 없다고 미국에게 단호하게 밝혔다. 김정은하고 트럼프가 최근에 김정은이 새벽에 도발하는 거 트럼프가 강력하게 막 말풍선 놀이 했잖아요. 그런데 문재인 대통령은 확고하게 지금 한반도를 딱 지키고 있는 거예요. 길목에서. 우리 동의 없이는 그런 무력 도발하면 안 된다는 게 뭐 김정은만 뭐 하는 게 아니고 트럼프에게도 어느 정도 선을 딱 지키고 있다는 뜻이거든요.
그렇죠.
그러면서 이게 이제 중국과 연계가 되면은 결론적으로는 그거예요.
연결이 돼 있죠.
한반도 상에서 괴롭고 힘들더라도 김정은이가 핵무기 개발하는 거 괴롭고 힘들더라도 그들도 어차피 핵무기 개발하면 공고하게 못 사니까 그걸 살살 달래가지고 끌어내서 궁극적으로 한반도의 영원한 평화를 가져오겠다. 이런 정책은요, 일희일비하면 안 돼요.
그럼요.
어떤 사건 때마다 막 분개해가지고 말풍선 쏟아내고 막 이러면 트럼프의 이제 뭐 약간 개망나니 같은 그 느낌을 살짝 다독여주면서도 한반도가 들썩거리지 않게끔 해주는 역할을 지금 이게 하고 있는데 만약에 말이에요. 박근혜나 이명박이 그 상황이었다 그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비교하지 마십시오. 재수 없습니다. <laughs> 굉장히 재수 없어요.
트럼프가 그런 말들을 막 쏟아낼 때 트럼프의 이야기를 막 옹호하는 그런 식으로 가면은 전쟁의 공포 속으로 쌓인단 말이에요.
음. 그럼요.
그러니까 아무리 김정은이 미워도 트럼프가 미워도 그걸 중화시켜가지고 그걸 소화해가지고 한국의 상황들이 불안하지 않게끔 만드는 건 그 사람의 능력이고 저는 마인드라고 보는 거거든요.
그래서 중국과의 관계가 굉장히 중요하다. 아까 곰피디도 얘기했지만 니네 선제 공격하면 중국으로 붙어버린다 그러면 좆됩니다. 네, 미국 좆대요.
아, 지금 사실 이게 문재인 대통령의 이런 발언의 맥락을 그 전 맥락을 좀 봐야 돼요.
네. 음, 음.
이 전 맥락에 뭐가 있냐면 이게 미국에서부터 시작이 됩니다. 아까 이제 트럼프 얘기했지만 트럼프 외에도 허버트 맥매스터 백악관 안보보좌관이 십이월 삼일 폭스뉴스와 이 인터뷰에서 이런 얘기를 합니다. 북한과의 전쟁 가능성이 매일 커지고 있다. 그리고 다음 날 십이월 사일 날 린지 그레이엄 상원의원이 최후 수단으로서 선제전쟁이라는 말이 나와요.
네, 맞아요.
네, 이런 발언이 나오고 나서 이 발언이 대한민국으로 와서는 중앙일보, 조선일보 이런 데서 사설에서 평화타령에 집착하고 있다. 뭐 산불이 곧 밀려올 건데 뭐 문재인 대통령 뭐 하고 있느냐 막 이런 식으로 이거를 확대 재생산합니다.
맞아요.
위기론을.
음.
그러면서 중요한 포인트는 이거예요. 중앙일보나 조선일보 이런 애들이 영문판들이 나간다는 거예요.
음.
영문판이 나간다는 거는 해외에서 이 언론들의 사설이나 입장, 기사를 받아 쓴다는 얘기입니다. 이게 계속 확대 재생산, 재생산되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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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게 확대 재생되는 이유는 뭐냐? 사실은 이것은 문재인 대통령을 공격하기 위한 방법이다.
맞아요.
무슨 공격이냐? 미국은 한국에 와서 많은 대접을 받았기 때문에 트럼프가 직접 문재인 대통령에게 쓴소리를 할 수는 없어요. 트럼프 입장에서는 굉장히 강한 자기의 우방이거든요.
음, 음.
문재인 대통령이. 그런데 실무자들은 문재인 대통령이 대한민국이 중국과 관계 개선을 하면서 급격히 가까워지는 거에 대한 굉장히 큰 우려감과 공포감을 갖고 있기 때문에 여기에 사실은 하지 않아야 될 발언인데 전쟁 위기론을 던져놓는 거예요.
그렇지, 그렇지.
그래서 선제 공격도 가능하다라고 전쟁 위기론을 던져놓으니까 문재인 대통령이 그것은 용납 못한다라고 받아친 거거든요.
못을 박은 거죠.
네.
지랄하면 짱돌 조사버리겠다는 건데, 저도 그 기사를 봤는데 제가 이제 단편적으로 간추리면 이거예요.
이런, 이런 맥락을 좀 봐줘야 되는데.
중앙하고 조선의 얘기는 지금 밖에서는 전쟁하려고 곧 전쟁이 일어나는데 국내에서는 무슨 평화타령이냐.
그렇죠. 그런 얘기예요.
그러, 그러면서 문재인 정부는 즉시 국외의 전쟁 분위기를 국민들한테 속이지 말고 전달해라. 이런 개 같은 소리를 지금 하고 있단 말이에요.
맞아요.
근데 이게 지금 가장 큰 문제가 뭐냐면 저는 이게 지금 안 먹힐 거라고 보고 이제 우리나라의 그동안의 기득권 집권 세력들이 이 전쟁을 공포 분위기로 몰아서 집권을 해왔잖아요. 지금 칠십 년 동안. 근데 이게 과연 먹힐 거냐. 근데 그들이 갖고 있는 이념이 이거예요. 첫 번째, 대한민국 국민은 쉽게 휘둘린다. 그 다음에 쉽게 노예화된다. 그 다음에 어, 반공 컴플렉스에 취약하다. 이게 세 가지를 갖고 얘네들이 지금 작업을 하고 있는데 그것이 바로 지금 전쟁을, 전쟁 분위기를 고조시키면 더불어민주당과 문재인 대통령의 지지율이 쭉 빠진다라는 과거에 굉장히 잘못된 친일, 친미 기득권 세력들, 그다음에 적폐 세력들이 아직도 반발을 준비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거기에 문재인 대통령이 못을 박아버린 겁니다. 절대 안 돼 하고 중국에 가버린 겁니다. 그러면 지금 중국에서 어, 평화 무드로 우리는 해야 된다라는 것은 곧 적폐를 청산하고 이 나라를 평화의 국가로 만들고 행복한 나라로 만들겠다는 지금 현 정부의 모토 때문에 그런 거거든요. 그러니까 전쟁은 절대 안 된다. 일어나지도 않을 거다. 그리고 이들은 절대 전쟁을 일으킬 수 없다. 그것은 우리가 중도 노선을 지금 걷고 있기 때문에 자칫 잘못하면 동남아에서, 동북아에서 미군을 빼야 될 일이 생길 수 있어요. 잘못 건드리면. 이건 가만히 있지 않을 거거든요. 왜냐하면 지금 현재 러시아도 평화를 원하고 있고요. 중국도 평화를 원하고 있고요. 북한도 평화를 원하고 있어요. 노골적으로 평화협정 하자고 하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그런데 미국하고 일본만 지금 우리나라 극우 세력들만 어, 전쟁을 하니 무슨 뭐 적화통일이니 이런 개지랄을 한다는 겁니다. 여기에 대해서 단호하게 문재인 대통령이 안 되라고 못을 박은 것.
이거 굉장히 높이 평가하고요. 사회적으로 불필요한 논쟁을 하지 않기 위해서 문재인 대통령이 강한 메시지를 전했다는 데 대해서 굉장히 높게 평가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결론적인 이야기로 마무리하자면 이런 그 북핵 이슈가 터지면은 이거를 교묘하게 이용해 먹었던 사람들이 있잖아요.
지금까지 그래 처먹었죠, 애들이.
그러니까 아까 비교하지 말라는 게 아니라 비교를 해야 돼요.
음.
똑같은 상황이 벌어졌으면 분명히 박근혜나 이명박은 정권에 이득이 되느냐 안 되느냐만 생각했을 거예요. 선거가 다가오면 그거 이용해 먹고 계속해서 분위기 살벌하게 만들어 놓고 국민들한테 공포심 가져 이런 건데 유승민도 그렇고 안철수도 그렇고 홍준표도 그렇고 북핵 위기가 생기면 왜 저렇게 강력하게 대응 안 해?
그렇지.
사실은 방법이 없어.
음.
대한민국 입장에서는. 그럼 대통령이 그 사람들 말들처럼 막 지들 말이 그런 거예요. 무능하게 왜 대처도 못하고 가만히 있냐, 바보처럼 당하냐 이야기인데, 그러면 니들은 어떻게 할 건데 물어보면 방법이 없는 거예요, 이 상황은. 그러니까 욕을 먹어도 리더라고 하는 건 그런 것들을 자기 기조를 지켜나가면서 장기적으로 가야 되는 거거든. 이거 정말 잘하는 문재인 대통령은 좀 다르다. 아니 좀 많이 다르다. 요 생각이 들어서요. 아까 비교라는 게 그런 거잖아요. 박근혜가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을까요? 참 불가능하다고 봅니다.
아니, 적화통일 해버리겠다고 했잖아, 박근혜는. 밀어버리겠다고 한 거 아니에요.
적화통일이에요?
예, 네.
<laughs> 네.
사실 맞아요. 그게 이제 뭐 자연스럽게 무너지거나 그러면 아예 그런 경우도 지금도 그런 사람도 있잖아요.
통일은 대박.
정치권에.
밀어버리자. 응.
북한 밀어버리자. 몇 시간 만에 북한 완전히 끝낼 수도 있다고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있으니까요.
그런 사람들은 좀 군복 입히고 총 들고 앞에 좀
어.
그, 그래서 우리가 그랬죠.
세워줬으면 좋겠어요.
네가 제일 앞장서.
미래의 발전 방향을 협의할 예정입니다. 북핵 문제를 평화적으로 해결하고 한반도의 평화를 정착시키기 위한 협조 방안과 역내 및 국제 문제 등 다양한 상호 관심사에 대해서도 협의할 것입니다.
청와대 쪽에서 밝힌 것만 보면은 이번 방문에서는요. 이번에 아세안 갔을 때, 뭐 에이펙 갔을 때는 짧게 짧게 만나잖아요.
그렇죠.
근데 지금 중국의 이십오 주년 기념으로 가는 부분이라 뭔가 이벤트성도 있어요. 그래서 공식 환영식도 하고 단독 정상회담도 하고 확대 정상회담도 하고 국빈 만찬도 하고 또 관련해서 친교 행사 같은 걸 해서 굉장히 오랜 시간 동안 시진핑과 여러 번 만난다는 거예요. 자주 만나면은 오해도 풀리게 돼 있고 뭐 이제 오해는 이미 풀었다고 하지만 아예 봉합한 거냐, 아니 임시로 이렇게 덮어둔 거냐, 뭐 여러 방식으로 지금 의견이 나오고 있는데 이제 중국과의 관계가 사실상 이 정상회담을 방중을 계기로 정상화가 다시 돌아올 것이다. 이미도 지금도 그 분위기를 만들어가고 있지 않습니까?
음.
우리나라 교역 제일 대 국가예요.
그것뿐만 아니라 한반도의 평화 정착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한다는 의미에서 중국과 매우 우호적인 관계를 유지하고 또 발전시켜 나갈 것이고요. 그다음에 그 바탕을 속에서 경제가 일부 지금 해제가 돼 있는데 전면 해제의 선물을 갖고 오지 않겠느냐라는 것이고, 우리 입장에서 보면 동북공정에 대해서 일부 지금 문재인 대통령이 브레이크를 걸로 가는 게 아닌가 하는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실제로 지금 연변 쪽에서는 굉장히 이게 심하고 있는데 우리 대통령이 거기를 찾아가서 과거에 우리 임시정부들을 어, 역사관을 쭉 둘러보고 어떻게 에, 이후에 이제 에, 중국과 그다음에 한반도의 평화를 평화에 대해서 어떻게 결과를 가져올 거냐 굉장히 어, 주목되는 대목이에요. 그래서 저는 이번 계기가 굉장히 한국인들한테 큰 선물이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예, 그리고 이게 어, 사전에 조율 없이는 이렇게 오랫동안 머무르질 않거든요. 그럼 사전에 뭔가 심도 있는 논의를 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서 이걸 이제 반대하는 세력들은 어, 이제 미국과 일본인데요. 그다음에 국내 이제 극우 세력들, 어, 한반도의 평화를 반대하는 세력들이죠. 이 세력들이 에, 이제 전쟁, 전쟁 발발론, 선제 타격론으로 아마 이 지금 문, 문재인 대통령의 중국 방문에 대해서 어, 음해하고 또는 거기에 대해서 모략질을 해야 될 겁니다. 최근에도 지금 계속 나오고 있죠. 선제 타격론이 미국에서. 그러니까 이런 거는 실제 타격이 아니라 이런 중국과 좀 더 가까운 우호적 관계를 형성하려고 하는 문재인 정부 또는 우리 국민들의 염원들을 꺾어버리고 어, 전쟁의 불안 속에 공포에 만들려고 하는 기득권 적폐 세력들이 있는 거죠. 그래서 제가 볼 땐 굉장히 높게 어, 큰 선물이 가져올 거다 저는 기대가 됩니다.
예. 박수현 청와대 대변인이 이제 브리핑을 했는데요. 일단 그 내용을 한번 들어봐야 돼요.
문 대통령은 시진핑 주석과의 정상회담과 국빈 만찬, 리커창 총리를 비롯한 중국 주요 지도자들과의 만남을 통해 수교 이십오 주년을 맞은 한중 관계의 발전 현황을 평가하고
드디어 문재인 대통령의 중국 방문 일정이 나왔는데요. 십삼 일부터 십육 일까지 십이월 중으로 방문한다는 걸 합의를 했었잖아요. 그래서 문재인 대통령과 시진핑이 이제 세 번째 만나는 거죠.
국빈 방문입니다.
예. 그러면은 그거 궁금해진다. 자금성을 통째로 내줄까요?
지켜봐야겠네요. <laughs>
일정이 십삼 일부터 십육 일이면 십삼, 십사, 십오, 십육, 삼 박 사 일이잖아요.
음.
꽉 찬 삼 박 사 일인데 도대체 한중간에 정상끼리 할 이야기가 무엇이 이렇게 많을까? 보통 일 박 이 일이나 이 박 삼 일이거든요.
근데 미리 예고하는데요. 만약에 문재인 대통령한테는 자금성을 통째로 안 내주면 그게 뭐 홀대받았다 이렇게 또 공격할 세력들이 분명히 있다.
맞아요.
근데 문제는 그게 중요한 건 아니다.
맞아요.
왜냐면 사실요, 트럼프는 또라이 대접한 거야. 생각해봐요. 좋아하고 할 사람이 트럼프지만 문재인 대통령은 불편해할 사람이에요.
음.
그러면 거기다가 자금성은 통째로 내줄 테니까 거기 와서 주무시고 가시죠? 그렇게 안 했다고 문재인 패싱이라고 또 공격할 세력이 있단 말이에요. 옵션 열기처럼.
저는 이게 이박 삼 일이 아까 어, 명정님이 얘기를 했는데 어쨌든 사드의 앙금이 지금 남아있단 말이죠. 이것과 관련해서 경제보복이 아직 덜 풀렸단 말이죠. 이 문제도 지금 매듭을 지어야 될 것이고, 그 다음에 이제 더 어, 어, 우리가 기대할 수 있는 것은 그러니까 충칭의 임시정부의 역사기념관 등을 지금 방문할 예정이라는 거 아닙니까? 그러면 지금 음, 어쨌든 어, 일본에서 민감하게 반응한 이유가, 그리고 국내 세력의 친일, 극우, 그다음에 친미 세력들이 굉장히 이제 우려할 것입니다. 왜 그러냐면 우리의 정부의 뿌리를 찾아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어쨌든 일본에서는 굉장히 지금 민감하게 반응하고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자기들이 또 왕따 되는 거 아닌가 하는 왕따, 왕따 트라우마에 지금 일본인이 지금 시달리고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어차피 지금 일본인들은 우리한테 중국이나 우리가 같이 힘을 합쳐서 일본군과 싸웠던 그게 있는 거지 않습니까? 그런 역사적인 함의를 같이 공유하려고 가고 있기 때문에 이박 삼일이, 삼박 삼일이 지금 필요한 것이고요. 이렇게 해서 종합적으로 지금 이 정부의 뿌리를 찾아가는